주고 영주로 봉했다. 클로비스는 초대 황제로 막강한 권력을 누렸지만 그의 후손들의 처지는 달랐다. 초창기에 정복한 땅은 귀족과 영주들이 나눠 가졌고 정작 왕실의 땅은 영주들의 땅보다 적었다. 급기야 7세기 무렵에는 영주보다 더 곤궁한 처지에 놓이게 됐다. 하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왕실의 약탈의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왕실을 핍박한 이는 바로 궁재였다. 궁재는 중국 왕실에서 환관의 수장격인 대내 총관에 버금가는 직책이었다. 왕실의 대소사를 책임지는 것은 환관과 똑같았다. 하지만 궁재는 환관의 몸이 아니었고 군대까지 통솔했으며 궁재의 직책은 자손 대대로 이어지는 세습제였다. 궁재와 중국의 환관을 비교해보면 본질적인 차이점이 하나 있다. 황제의 권력은 황제의 권력에서 나오지만 궁재의 권력은 지방 영주의 장원에서 나왔다. 즉 궁재는 왕권과 독립된 세력이었기에 왕권을 제압할 수 있었던 것이다. 클로비스는 죽기 전에 큰아들에게 모든 것을 계승하지 않고 아들 넷에게 영토를 골고루 나눴다. 이는 궁재가 왕권을 제압하는 데 훨씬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준 셈이 됐다. 궁재 카를 마르텔의 사주 아래서 다고베르트 국왕이 자신의 대자에게 암살당했다. 카를 대제전의 기록에 보면 국왕을 잠을 자다가 긴 창에 눈을 맞아서 잔인한 죽음을 맞이했다. 카를 마르텔은 일부러 어린 나이 왕자들을 연이어 황제 자리에 추대한 뒤 매번 15세가 넘으면 강제 폐위시켰다. 궁재는 지방 영지뿐만 아니라 왕실의 자원까지 통제했다. 당시 국왕에게는 게으름뱅이 왕이란 별명이 생긴데 이는 국왕이 아무런 실권이 없이 허수아비로 전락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이처럼 궁재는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지만 스스로 왕위에 오를 수는 없었다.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프랑크 왕국의 국왕이 되려면 교황의 승인을 받아야 했기 때문이다. 유럽의 국왕들은 스스로 왕위에 오를 수가 없었다. 국왕은 권력은 하나님이 주는 것이라고 믿었기에 반드시 교황의 승인을 받아야 했다. 바로 왕권 신수설이다. 왕권 신수설이 아니라도 궁재가 오랜 기간 국왕에 버금가는 권력을 휘두르게 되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다. 급기야 궁재가 반란을 일으킨 것이다. 그 주인공은 카를 마르텔의 아들 피핀 3세였다. 피핀 3세는 키가 매우 작아서 단신왕 피핀이라고도 일컬어진 인물이다. 궁재로서 프랑크 왕국을 10년 동안 쥐락펴락했던 그는 허수아비 같은 국왕을 볼 때마다 매번 왕위를 차지하고 싶은 욕구가 치밀었다. 게다가 그는 왕위를 차지할 수 있는 현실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었다. 첫째, 그 아버지 카를 마르텔이 궁재 시절 적대 관계에 있어서 스페인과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면서 그의 가문은 기독교들 사이에서 명성이 하늘을 찌를 듯했다. 둘째, 471년 비잔틴이 페르시아 제국과의 전쟁에서 대패했다. 만일 페르시아 제국이 비잔틴 제국을 붕괴시킬 경우 유럽 기독교인들은 개종을 해야 할 판국이었다. 유럽인들에게 교황청이나 페르시아 제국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중앙집권적인 정부가 절실한 시기였다. 그야말로 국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조로한 기회였다. 피핀은 교황과 대면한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질문을 던졌다. 이름뿐인 자가 국왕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실권을 쥔 자가 국왕을 맡는 것이 낫습니다. 피핀의 속마음을 알아챈 교황이 이렇게 대답했다. 그야말로 실권을 쥔 자가 마땅히 국왕이 되어야겠죠. 교황으로부터 암묵적인 승인을 받은 피핀은 즉시 프랑크 귀족들이 참가하는 수아송 회의를 열었다. 그는 이 회의에서 메로빙거 왕조의 마지막 국왕 힐데리 3세를 폐위시키고 수도원에 감금했다. 피핀이 교황 스테파노 3세의 배석 아래 대관식을 치르면서 카롤링거 왕조 시대가 막을 열었다. 피핀은 자신이 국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묵인해진 교황에 보답하기 위해서 756년 로마 교황청의 통치구역을 되찾아줬다. 로마 성곽 부근의 일부 지역을 교황청 직속 관할구역으로 기재한 것이다. 이후 기독교 세계에서는 교황의 관할 구역을 침범하는 행위는 하나님에 반대하는 것으로 간주됐다. 이 관할 지역이 바로 지금의 바티칸시다. 교황청 관할 지역을 얻고 나서 교황은 비로소 세속적인 권력에 대항할 수가 있게 됐다. 피핀이 죽자 그의 아들 샤를마뉴가 왕위를 계승했다. 샤를 대제로 불리는 샤를마뉴 비교한다면 피핀 3세는 카롤링거 왕조의 창시자라고 말한 것조차 부끄러울 정도다. 샤를마뉴는 프랑크 왕국의 국왕에 오르자마자 영토 확장에 나서서 서유럽 전체를 정복했다. 45년간 재위 기간 동안 총 55차례에 걸쳐서 해외 정보를 써놨다. 그 결과 프랑크 왕국은 동쪽으로는 엘베강 지역에서 서쪽으로는 대서양 연안까지 이어졌으며 북쪽으로는 북해 지역에서 남쪽으로는 지중해에 연결되는 광활한 땅을 점령했다. 유럽 대륙 대부분의 땅을 차지해서 과거 서로마 제국의 영광을 다시 한번 재현했다. 동양적인 가치관에서 보면 샤를마뉴는 웅대한 포부와 뛰어난 지혜를 갖춘 군주였다. 변방을 개척하고 권력과 지식의 기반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인물이다. 대개 사회가 이런 순환 과정에 접어들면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는데 서유럽은 전제 왕권의 굴레에 갇히지 않았다. 메로빙거 왕조 말기에 이르러서 로마 제국이 남긴 화폐 제도는 거의 사라지고 없다. 교역을 할 때도 화폐를 사용하지 않는 물물 교환으로 대체될 정도다. 이때 서유럽은 아직 미개한 사회였으며 찬란한 로마 문명은 야만적인 게르만족 병사들에서 처참히 짓밟힌 지 오래됐다. 과거 번성했던 상업이나 수준 높은 문화는 찾아볼 수가 없다. 국가 행정관리 제도는 사라지고 봉건 영주 제도가 생겼다. 영주들은 필요한 생필품을 장원에서 자급자족하면서 화폐가 크게 필요하지 않게 됐다. 농노들 역시 평생 영주의 영지를 벗어날 일이 없는데 화폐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왕국을 통치하기 위해서는 먼저 영주들의 세력을 무력화하는 것이 급선무였다. 즉 그들에게서 영지를 빼앗는 일이다. 피핀 3세와 샤를마뉴가 맨 처음 생각하는 방법은 영주의 땅을 사들일 돈을 저조하는 것이다. 755년 피핀 3세는 조폐 공장을 세우고 수는 1파운드당 근화 22개를 만들도록 지시했다. 중세시대 영주는 중국의 지주와는 전혀 다르다. 중국의 지주는 그저 토지만 소유했지만 유럽의 영주는 토지와 그 땅에서 나는 사람, 동물 모든 것에 대한 소유권을 가졌다. 중국의 지주에게는 토지가 부의 상징일 뿐 권력과 기본적으로 아무런 상관이 없었다. 토지 소유권과 통치권은 전혀 별개였기에 지주가 소작인을 함부로 죽이거나 팔 수가 없었다. 만일 지주가 자신의 땅에서 왕처럼 굴면서 권력을 휘둘렀다가는 당장 가문이 멸족되는 화를 당했을 것이다. 중국의 소농경제는 농사와 방직이 결합된 형태에 불과할 뿐 농가 혹은 지주의 땅에서 모든 것을 자급자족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지 않았다. 그런 의미에서 따져보면 중국에서는 토지를 소유하는 것은 유럽처럼 절대적인 의미가 없었다. 토지보다 훨씬 값어치 있는 것은 권력이었다. 반면에 영주의 얘는 토지는 모든 것을 의미했다. 영주가 소유한 땅에서는 국왕은 그저 영주 한 사람만 통제할 수 있다. 농노나 기사는 영주에게만 충성을 다할 뿐 국왕에게는 충성할 필요가 없었다. 또한 봉건 체제에서는 서유럽의 토지 겸병은 매매나 거래가 아닌 대부분의 정력 결혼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토지 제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가 있었다. 영주가 자신의 영지에서 황제 노릇을 하더라도 그 누구도 간섭하지 못했다. 농노들은 대부분 장원에서 태어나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한평생을 살았다. 이것이 소농경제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어느 의미에서는 중세기 유럽의 장원이야말로 진정한 소농경제라고 할 수 있다. 의식주는 물론이거니와 수공업까지 장원 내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했다. 또한 영지 내 시장이 형성되었고 영주는 세금을 징수했다.
영주들은 유통되는 화폐를 녹여서 여기에 납과 주석을 섞어서 화폐를 다시 만들었다. 왕실은 점점 가난해졌고 영주는 점점 부자가 됐다. 피핀이 주조한 화폐는 유통되지 못했고 샤를마뉴와 그의 후손이 애써 주조한 화폐도 제대로 사용되지 못했다. 오늘날 금융시장에서 특히 외환시장과 중세기 장원을 비교해보면 두 가지 비슷한 점을 찾을 수가 있다. 수많은 장원들이 각각 폐쇄된 환경에 처해 있었고 기사들은 상대적으로 공평한 환경에서 결투를 했으며 국왕은 절대적인 권위가 없었기 때문에 금융시장을 완전히 통제하지 못했다. 오늘날의 금융시장 역시 마찬가지다. 투자자들은 폐쇄적인 환경에서 자신의 투자 정보를 철저히 비밀에 붙인다. 또한 비교적인 공평한 환경에서 투자가 이루어지며 그 누구도 금융시장을 통제하지 못한다. 물론 자원의 크기가 다르고 투자자도 강자와 약자가 있지만 결투든 투자 손실이든 모두 비교적 공평하게 이루어진다. 서양의 금융시장에는 지금도 중세기 기사도 정신이 남아있어서 실패자는 반드시 자신의 실패를 인정했다. 1997년 동남아 금융위기 속에서는 태국, 인도네시아 등의 국가들은 변동 환율을 인정했다. 기사는 긴 방패와 날카로운 검으로 상대방의 약점을 공격해서 이거에 치명상을 입힌다. 투자자도 정확한 시기와 위치를 파악하지 않으면 상대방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가 있다. 클로비스는 강력한 권력으로 한때 유럽을 호령했던 로마 제국을 무너뜨렸지만 그와 그의 민족인 게르만족은 야만인이라고 무시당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강산이 변하듯 야만족도 바뀌었다. 저 머나먼 북쪽의 낙후된 지역에 새로운 야만족이 살고 있었던 것이다. 바로 바이킹족이었다. 9에서 10세기 동안 북유럽은 원시 부족 사이에서 생산력이 향상되면서 점차 인구가 증가했다. 바이킹족은 전통적으로 장자가 계승하여 일부다처제의 관습이 있다. 운이 좋은 사람은 유산을 상속받고 여러 아내를 거느릴 수 있고 반대로 운이 나쁜 사람은 재산도 아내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기 바빴다. 운이 나쁜 사람들은 북유럽의 혹독한 자연환경 속에서 혹독한 노동에 시달렸다. 덴마크 박물관에서 척추가 일자형으로 굽은 당시 젊은 남성의 유골이 보관됐다. 그가 생전에 얼마나 강도 높은 노동에 시달렸으며 죽음을 앞두고는 제대로 걷지도 못할 만큼 척추까지 휘었다는 것을 보여준다. 집도 아내도 돈도 없지만 그래도 살아야 하는 것이 삶이다. 또 그러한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언젠가는 집과 아름다운 아내가 큰 돈을 얻게 되리라는 소망을 품는 것이 인간이다. 이들 가난한 남성들은 고심 끝에 전망 좋은 직업을 찾았다. 바로 해적이었다. 그래서 9에서 10세기 동안 서유럽은 그야말로 악몽과도 같은 세월을 보내었다. 국왕이든 영주든 갑작스럽게 쳐들어와서 한바탕 노략질하고 사라지는 바이킹족을 당해낼 수가 없었던 것이다. 오늘날 서유럽 역사에서는 그 시기를 바이킹 시대라고 부른다. 바이킹족에 대한 최초의 문헌 기록은 교회에 나와 있다. 793년 6월 8일 바이킹족 한 무리가 영국 북해안의 린디스판 수도원을 급습했다. 수사들은 죽임을 당하고 수도원은 삽시간에 불에 타서 제거됐다. 바이킹족이 수도원을 습격한 일을 기록해놓은 기록물은 이외에도 많다. 서유럽은 바이킹족의 낙원이었다. 바이킹족은 장원으로 쳐들어와서 반항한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죽이고 양곡과 가축, 여인들을 약탈해갔다. 그렇다면 샤를마뉴에게 이렇게 바이킹족을 제압할 군대가 없었단 말인가. 군대는 있었지만 소용이 없었다. 샤를마뉴 군대는 상비군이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여러 장원에서 기사들을 뽑아서 군대를 만들었다. 하지만 기사들을 모아서 군대를 조직한 동안 바이킹족은 어느새 말을 약탈하고 도망가기 일쑤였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이킹족이 원시적인 전쟁 방식으로 기사들을 상대했다는 사실이다. 유럽의 기사들은 공평한 1대1 결투로 승부를 걸었다. 기사들은 병사 뒤에서 습격하는 것을 매우 치욕스럽게 여겼고 사기를 치거나 거짓된 행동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당시 서유럽에서는 아직 중장비를 갖춘 기사가 나타나기 전이었다. 그래서 기사들이 갖춘 무장이라고는 말 한 마리와 방망이가 전부였다. 이러한 기사들의 모습이 바이킹족에게는 기괴할 따름이다. 바이킹족에게는 기사들의 방식보다 떼로 몰려가서 방망이나 도끼를 휘두르면서 싸우는 것이 훨씬 합리적으로 보였다. 처음에는 바이킹족도 기껏해야 수십 명이 한 패를 이뤄서 상선을 훔치거나 밀물때를 이용해서 해안에 상륙해서 장원 한두 곳을 급습해서 약탈하는 것이 전부였다. 하지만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해상에서 상선을 습격하여 약탈한 것만으로 성에 차지 않았다. 급기야 바이킹족은 수천 명에서 진영을 갖추고 대규모 공격을 단행했다. 여러 나라로 분열된 프랑크 왕국은 이들 대규모 바이킹족을 효과적으로 방어하지 못한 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 바이킹족은 약탈한 재물들로 완벽하게 무장했다. 바이킹족이 자주 이용했던 바이킹선은 평균 30명이 승선할 수 있는 작은 규모였지만 길이가 76피트에 달하고 거목으로 용구를 만들어서 거대한 노를 타았기 때문에 속도가 매우 빨랐다. 크고 느린 상선들은 바이킹선과 마주치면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다. 바이킹족은 9세기부터 전 유럽을 침입하기 시작했다. 855년에 파리를 침공해서 7,000파운드의 은을 약탈했고 885년에 파리를 무려 1년 동안 포위했다. 907년과 941년에는 당시 비잔틴 제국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을 두 차례 침공해서 비잔틴 황제로부터 매우 우호적인 거래 조건을 얻어냈다. 비잔틴 제국 내에서 상업적인 특권을 얻어낸 것이다. 가장 불행한 일은 브리튼 섬의 사람들이었다. 영국 해협은 바이킹족이 유럽 대륙을 약탈할 때마다 지나가는 일종의 통로였을 것이다. 바이킹족은 브리튼 섬을 약탈하면서 잉글랜드 동북부의 절반 이상을 점령하고 요크를 수도로 삼아서 정착했다. 웨섹스 왕국의 알프레드 대왕은 바이킹족을 피해서 서쪽에 있는 애셜리 섬으로 쫓아갔다 다시 병력을 정비한 뒤 바이킹족과 대대적인 전투를 벌여서 승리를 거뒀다. 하지만 잉글랜드 동북부 일대 지역엔 바이킹족이 거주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 지역은 바이킹족은 그들만의 관습을 지키며 살아가게 되었는데 이 지역은 훗날 데인로라고 불리게 됐다. 당시 역사에서는 금융에 관한 기록은커녕 일반 역사 기록조차 찾아보기 힘들다. 그도 그럴 것이 바이킹족은 그들만의 문제가 없었다. 서유럽은 문제가 있었지만 바이킹족의 잦은 침입으로 농작물과 옷감 등 값진 것은 모조리 빼앗겼다. 그나마 문자를 기록하는 양피지는 아마 땔감용으로 쓰였을 거다. 우리는 그저 남아있는 문물을 통해서 당시의 역사적 상황을 짐작해볼 따름이다. 하지만 어떤 상상을 하든 간에 바이킹족이 유럽인들과 대항과 다름없다는 존재였다는 것은 사실이었다. 통계에 따르면 바이킹족은 유럽에서 은 27만 파운드, 금 600파운드를 약탈했다. 화폐가 매우 중요했던 중세시대는 실로 놀라운 액수였다. 여기서 바이킹족이 유럽에 끼친 영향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바이킹 시대 유럽인들의 혹독한 약탈에 시달리게 됐지만 역설적으로 도시와 상인의 부흥을 가졌다. 바이킹족의 침입으로 영주 장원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소농 경제가 파괴되었지만 대신 식민지 탐험과 해상무역이 발달하기 시작한 것이다. 만일 바이킹족의 침입이 없었다면 영주와 장원, 농노 소농 경제는 수백 년간 이어졌을 것이다. 바이킹족이 약탈하는 데 목적은 물론 돈이다. 하지만 도둑질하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면 해적들도 무역을 마다할 리가 없다는 것이다. 세계 최초의 무역상은 해적들이었다. 그 이전에는 프랑크 왕국 시절에도 무역을 하는 상이 있었지만 육지에만 국한되었다. 브리튼의 섬과 유럽 대륙 간의 무역이 있었지만 이는 대부분 국가 간의 무역 왕래였다. 오늘날 고대 해적 유물을 발굴할 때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저울과 검이다. 바이킹족이 유럽을 약탈하면서 모은 거대한 자금은 상업자본이 되었다. 동양과 아라비아 지역에서 온 상인들이 바이킹족의 든든한 자금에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다. 9세기 후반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지역의 황무지에서는 어느새 번화한 상업지구가 들어섰다. 바르카 시장에는 향료, 비단, 양모, 포도주, 유리, 청동기 등 당시 가장 사치스러운 소모품들이 집중적으로 판매됐다. 바이킹족은 본격적으로 상업활동에 나섰다. 862년 바이킹족은 슬라브 지역에 키예프 공국을 세웠다. 역대 국왕들이 가장 중요한 업무는 병사들을 이끌고 각 지역의 성을 순례하는 것이다. 성을 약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물건을 구매하기 위해서였다. 여러 성을 돌아다니면서 밀랍, 모피 등을 사들여서 해마다 콘스탄티노플로 운송했다. 작은 공국이었지만 흑해, 발트해, 카스피해 간의 교역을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했다. 키예프 공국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시조죠. 이때부터 유럽 상인들이 콘스탄티노플, 바그다드까지 진출하게 됐다. 덕분에 그동안 아라비아 상인들이 지중해 상권을 장악하면서 값비싸게 팔던 동양의 상품들 가격이 크게 하락하면서 대량으로 유럽에 유입됐다. 921년 바이킹족의 수장인 롤로가 노르망디 공국을 세우면서 본격적인 상업활동에 나섰다. 그는 남부 이탈리아에서 북해까지 항로를 개척했다. 그 후 2세기 동안 아라비아 지중해 항로가 점차 시들어가면서 이 항로는 유럽 해상무역의 주요 통로가 되었다. <clears throat> 과거 바이킹족이었지만 해상무역을 하면서 그들 역시 해적의 출몰에 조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바다에서 가장 무서운 해적은 바로 같은 바이킹족 출신 상인이다. 하지만 이들은 쌍방 모두에게 위협적인 존재였기에 쉽사리 경거망동하지 못했다. 이들은 육지에서 안전한 상품 운송을 위해서 유럽 곳곳에 성을 세워서 상품을 보관하고 무역거래를 했다. 이렇게 해서 바이킹족은 유럽에서 새로운 상로를 개척하겠다. 10세기 후반에 이르러서 발트해, 북아프리카, 인도까지 발길이 닿았다. 이처럼 왕성한 무역활동은 도시 발전과 경제 부흥에 도화선 역할을 했다. 벨기에 사학자 앙리 피렌네는 이렇게 말했다. 만일 외부의 자극과 사례가 없었다면 농업문명 상태에 고착됐던 서유럽이 그토록 신속하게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을 것이다. 바이킹족은 2세기 동안 유럽 대륙을 활보했지만 그 대가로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고 모든 해적들이 돈을 번 것도 아니다. 또한 남편을 잃은 바이킹족의 미망인들은 비참한 생활을 했다. 열국의 소설가 카플링은 덴마크 여인의 하프 연주에서 기나긴 밤 외로운 젊은 미망인은 슬픔을 억누를 길이 없고라고 묘사하기도 했다.